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지난번 방송에 이어서 김좌진 장군을 저격했던 진짜 사살범 박상실이 과연 누군가에 대한 이야기를 오늘 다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난번 방송에서 어디까지 이야기했던가요? 그 1920년대 말엽에 이르러서는 만주에서 불어치기 시작했던 사회주의 바람으로 말미암아 조선공산당의 세력이 굉장하게 활약했던 반면에 민족주의 계열의 독립단체들은 여느 때 없이 아주 급격하게 저조기에 접어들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 가장 대표적인 형상이 바로 그 줄곧 민족주의 계열의 독립단체들을 후원해오고 있었던 만주의 한인사회가 더는 그 민족주의 계열의 독립단체에다가 군자금을 바치지 않게 되었던 것입니다. 특히 그 조선공산당 만주 총국이 장악하고 있었던 동만도 지방과 북만주, 그러니까 그 하얼빈 동부와 중부 이 지방의 한인사회에서 지지를 받지 못하게 됐기 때문에 김좌진 장군이 그 북로군 정서에서는 일단 그 군자금이 들어오지 않게 되었고, 또 영안 지방을 중심으로 당시 그 한인 농민들과의 모순이 또 적지 않게 발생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때 그 김좌진 장군의 부하들이 특히 그 사회주의를 지향하는 그 젊은이들을 인질로 잡아서는 이제 납치도 하고 또 여차하면 살해까지 하는 등 굉장하게 그 나쁜 일들을 많이 해왔다는 것은 중국에서 이제 보관하고 있는 자료들 속에 아주 자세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말하자면 팩트 그 자체입니다. 그래서 이제 해방 후 중국 공산당이 그 이런 지방에서 이제 토지개혁 운동을 할 때 당시의 그 역사를 조사하고 기록하면서 아주 그 가장 유명하고도 나쁜 반동지주라고 기록하고 있는 인물들 가운데 제1위에 김좌진이 들어있고 제2위에는 그 영안현 팔도하자 그 지방에서 이제 살았던 김중건이라고 부르는 사람의 이름이 들어있습니다. 자, 이 김중건이라는 이름은 혹시 생소하지 않은가요? 그러나 이 사람이 아호인 소래라는 이 호칭은 아주 유명합니다. 즉 소래 김중건, 그 한국의 유명한 독립운동가의 한 사람이죠. 아마 한 번쯤 인터넷에서 이 사람의 이름을 검색해 보십시오. 김중건, 소래 김중건. 이분이 아주 많은 정보가 떠오릅니다.
이 사람이 또한 그 영안 지방에서는 김좌진 장군보다도 더 땅이 많고 쌀이 많고 또 돈이 많기로 유명했습니다. 물론 이분도 그 우리 한민족이 독립운동사에서 아주 유명한 독립운동가이고 또 그 영안 지방의 한인사회를 그 중심으로 농장도 꾸리고 학교도 꾸리고 하면서 이제 한인사회의 건설을 위해서 굉장히 그 공헌을 많이 한 분이죠. 그 북한의 항일빨치산 참가자들이 회상기를 보면 김중건이라고 이름은 짚지 않았지만 영안현이 팔도하자 소래촌에서, 소래란 그 이 김중건이 그 아호이지요. 소래촌에서 살았던 항일투사 아무개가, 제가 이 항일투사 이름은 생략하겠습니다. 이 항일투사가 어렸을 때 소래촌에서 대지주 김소래의 땅을 소장 맡아가지고 아주 어렵게 살다가 핍박에 못 이겨서 혁명에 참가하게 되었다는 등 이런 이야기들이 회상기 속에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 한민족 독립운동사에서는 굉장히 유명한 독립운동가이지만 그 사람이 당지 농민들에게는, 못 사는 한인 농민들한테는 나쁜 지주였던 거예요. 이런 것들이 다 자료 속에 기록되어 있는 생생한 팩트들입니다. 백야 김좌진 장군이나 또는 이 소래 김중건이나 모두 우리 한민족의 독립운동사에서는 유명한 독립운동가들인 것은 사실이지만 그들이 1920년대 말엽에 영안지방에서 군자금이라는 이름을 내걸고 조선인들에게서 거들였던 돈으로 땅을 사들였고 또 기와집을 마련하고 첩까지 끼고 술과 고기를 배불리 먹어가면서 아주 잘 살았던 것은 사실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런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을 반드시 때려 부셔야 한다는 사상과 이념을 고취해왔던 사회주의 계열 혁명가들에게는 반드시 숙청하지 않으면 안 되었던 그 자산계급이었던 것입니다. 특히 그 영안이 팔도구에서 아주 굉장하게 부를 누리고 있었던 김중건보다 김좌진이 훨씬 더 시급하게 처치하지 않으면 안 되었던 인물로 꼽혔던 것도 바로 그가 수하의 무장부대를 데리고 있었기 때문이었고, 이 무장부대에 의해서 벌써 인명사고가 육속 발생하고 있었기 때문이었던 것입니다. 그 전번 방송에서 제가 이야기했던 그 함경남도 정평군에서 이제 만주총국을 찾아오다가 산시에서 이제 납치되어 그 죽었던 젊은이 있지 않습니까? 그 젊은이 부모가 그 길로 이제 아들이 시체를 소수리에 싣고는 아성까지 만주총국을 찾아갔다는 설도 있습니다. 그때 그 만주총국의 책임비서는 김백파이고 군사부장은 최용건이었으니까 제 짐작에는 어쩌면 그 김백파보다는 이 김좌진을 처형해야겠다고 이제 주장하고 또 직접 책임지고 포치했던 사람은 최용건이 아니었을까 하는 이런 의심이 들기도 합니다. 아무튼 이렇게 되어 김좌진을 처형하는 임무를 받아놨던 사람이 바로 당시 그 동경성에서 양환준과 함께 공산주의 이론 강습반에 참가했던 그 공도진이었는데, 여기 공도진이 사진은 그 화상입니다. 공도진을 잘 알고 있는 양환준, 지희겸 이런 사람들이 해방 후에 이제 공도진의 모습을 말로 설명해 주었고 화가들이 그 설명에 따라서 그린 것입니다.
이 공도진이 이제 바로 그 만주 총국으로부터 직접 임무를 받고 김좌진 장군을 살해하기 위하여 산시역으로 찾아가서 정미소의 일꾼으로 취업했는데, 그때 공도진이 사용했던 별명이 바로 박상실이었던 것입니다. 물론 이 별명은 공도진이 1929년 11월 말경에서부터 정미소에서 이제 일꾼으로 잠복하였다가 이듬해 1930년 1월 24일에 김좌진 장군을 살해하기까지 약 2개월간만 사용해왔던 별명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김좌진 장군은 그날 1930년 1월 24일에 정미소를 이제 돌아보러 나왔는데, 평소에도 그 김좌진 장군이 곁에는 언제나 무장을 한 경호원들이 수십 명씩 이제 따라붙어 다녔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이제 공도진도 섣불리 손을 쓰지 못하고 계속 기회만 기다리고 있었던 중이었는데, 마침 그날따라 김좌진 장군을 따라왔던 경호원은 딱 둘뿐이었다고 합니다. 이에 이제 공도진은 이때다 싶어서 이제 불이 나게 그 권총을 뽑아두고는 이제 김좌진 장군에게 연속 두 방을 갈기고는 바로 정미소에서 뛰쳐나와 묵은 산속으로 정신없이 내뛰었는데, 어떤 사람들은 그때 그 공도진이 사용했던 권총이 리볼버 권총이라는 그런 사람도 있고, 또 어떤 사람은 이제 20여 발을 장탄하는 그 모질 권총이라고 하는 사람도 있는데, 지휘겸의 녹음 테이프 속에서는 공도진이 모질 권총을 사용했으며 그 권총에는 이미 탄알이 없었고 탄알이 없는 빈 권총만 옆구리에 차고 기차에 올랐다가 차에서 이제 수색하는 호로군한테 붙잡혔다가 그때 정미소에서 훔쳐가지고 나왔던 돈 20원을 호로군에게 주고는 놓여 나왔다고. 그리고는 이제 그때 공도진이 어디로 내뛰었느냐면 바로 아성현 쪽을 바라고 내뛰었는데, 그때 산시에서부터 이제 독립군이 너무 바짝 뒤쫓아오는 바람에 공도진은 당시 그 산시에서 영안으로 도망쳐온 뒤에 영안에 주둔하고 있었던 길림군 제1여단 산하의 제3대대 병영으로 뛰어들어갔는데, 당시 이 길림군 그 부대에서 마부로 있었던 별명이 이제 서아륙이라고 부르는, 그러니까 중국어로는 휘아류라고 부릅니다. 이 마부가 이제 그 공도진을 병영 안에 숨겨주는 바람에 공도진은 이제 독립군의 추격에서 벗어날 수가 있었습니다. 자, 여기서 이 휘아류라고 부르는 이 마부에 대해서 잠깐만 소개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이 휘아류라고 불렀던 마부가 바로 누구냐면 훗날 항일연군 제4군의 군장이 되었고 또 해방 후에는 흑룡강성 부성장까지 되었던 바로 그 중국인 이연록 장군입니다. 후에 이 이연록 장군이 지나간 세월이라는 제목의 그 회고록을 남겼는데, 이 회고록 속에 바로 자기가 공도진을 숨겨주었던 이야기를 언급하고 있습니다. 물론 그 회고록 속에서 공도진이라고 직접 이름을 밝히진 않았지만 한 조선공산주의자가 김좌진이 독립군에게 추격당하고 있었던 것을 자기가 숨겨주었다고 쓰고 있습니다. 이 회고록 속에 그 공산주의자가 다름 아닌 공도진이라고 양만중도 이제 해방 후에 직접 회고 자료를 남겨서 증명하고 있으며 또 지희겸이 남겨놓은 그 녹음 테이프 속의 회고담도 역시 이 사실을 증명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아무튼 그렇게 이제 가까스로 영안에서 탈출하여 만주총국으로 돌아왔던 공도진은 후에도 계속 그 김좌진 장군의 부하들이 찾아다니고 있다는 소문이 돌게 되자 만주총국에서는 그를 아성현 근처의 횡산저자라고 부르는 흥산주이즈, 그 바로 허영식이 살고 있었던 그 동네에 가서 숨어 지내라 했습니다. 전번 방송에서 제가 잠깐 이 허영식에 대해서 언급한 바가 있죠. 중국어로는 그 동네가 흥산주이즈라고 부르는 동네인데 당시 아성현 사람들은 이 횡산저자 툰을 허영식 이름을 달아서 허영식 툰이라고 부르기도 했습니다. 그것은 이 허영식이 이 동네에서 아주 유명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허영식이 특히 중국어를 잘했기 때문에 아성에서 가까운 그 야벌리라고 부르는 이런 중국인 동네가 있는데 이 동네의 중국인들과 횡산저자의 그 조선인들이 가끔 모순이 발생하여서 이제 패싸움을 벌이곤 할 때가 있었는데 그때마다 이제 모두 허영식이 직접 나서서 그 중국 동네 중국인들을 눌러버리곤 했다고 합니다. 후에는 이제 중국 동네 사람들도 모두 허영식과 친하게 되어서 이제 서로 결형직까지 맺는 등 아성지방에서는 허영식이라면 모두 로따, 로따라는 이 큰 형님 또는 두목이란 뜻입니다. 중국어로. 그래서 이제 허영식은 아성지방에서 이제 로따로 소문났습니다. 별명이 쉬로따입니다. 그래서 이제 아성현의 쉬로따라고 하면 모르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양환준이 이제 그 연변에서 살 때 허영식에 대해서 뭐라고 이제 회고하느냐 하면 그때 아성지방에서 허영식이 한번 손을 저으면 100여 명씩 모여들었다고 합니다. 허영식이 그렇게나 유명했던 것입니다. 공도진이 바로 이곳에서 이제 허영식이 도움을 받고 무사하게 피신하고 지냈는데 후에 그 탄약이 떨어진 권총을 이제 공도진이 허영식이 주어버렸다고 합니다. 여기에도 또 이야기가 있는데 허영식이 그 공도진이 권총을 무척 욕심냈는데 공도진이 이제 탄약이 없으니까 허영식한테 그랬대요. 네가 어디 가서 탄약을 얻어오면 이 권총을 너한테 주마 하고. 그랬더니 허영식이 이제 그 아편을 팔아서는 이제 할빈 시내에 들어가서는 탄약을 한 주머니 사가지고 나왔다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물론 이런 이야기들은 다 이제 전해지고 있는 이야기들인데, 그러나 만약 이런 이야기들이 다 사실이라면 허영식이 그 1942년 사망할 때 그를 사살했던 그 흑룡강 경안현 경찰대대에 중국어로는 구어창유라고 부르는 그 한글로 직역하면 국장유가 됩니다. 이자가 그 당시 그 경찰대대 대대장이었는데 이자가 허영식을 사살한 뒤에는 그 허영식이 권총을 자기가 가지고 있었어요. 그런데 해방 후에 이자가 그 경안지방에서 토비로 있다가 체포되었는데, 흑룡강의 그 조선족 항일 역사사 이민희 회고에 의하면 그 해방 후에 그 흑룡강성 그 선전부장을 담임했던 짱루일린이라고 부르는 그 한글로 번역하면 장설인인데, 이 사람이 바로 허영식이 사망 직전에 제일 마지막으로 만났던 중국인입니다. 이분이 이제 그 허영식이 그 권총을 알아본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 권총이 중국 정부에 의해서 허영식의 유품으로 항일열사 진열관에 보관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확실히 이 권총이 그때 공도진이 사용했던 그 권총인지는 감히 단정하지도 못하겠습니다. 좀 더 이제 고증이 필요합니다. 그럼 이후 그 공도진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이 공도진은 그때 그 아성현에서 한동안 숨어 지내다가 당시 그 신문들, 의하면 그 한국의 동아일보 같은 신문들에서 이제 김좌진 장군의 사살범 박상실이 호로곤에게 붙잡혀서 총살당했 그런 기사가 실렸어요. 그러자 이제 자기가 죽은 줄 알고 그 김좌진이 부하들이 더는 자기를 쫓아다니지 않겠구나 이렇게 판단한 뒤에는 이제 슬그머니 허영식과 작별하고는 그 길로 만주 총국에 의해 하얼빈에 파견돼 갔는데, 이때는 이제 만주 총국의 주요 간부들은 모두 중국 공산당으로 당적으로 옮긴 뒤였습니다. 공도진은 그 김좌진을 사살한 공로를 인정받아서 정식 중공당원이 되었을 뿐만 아니라 그때 하얼빈으로 파견되어서 당시 그 중국 공산당 중앙으로부터 만주성위원회를 지도하러 내려왔던 임중단이라고 부르는, 중국어로는 린충단인데, 이 사람이 그 경호임무를 수행합니다. 이 임중단이 누구냐 하면 그때 만주에서는 장호라는 별명을 사용했습니다. 장호. 예? 후에는 이제 연안에서 이제 병으로 사망했는데, 그때 이제 이 사람이 연구를 담은 관을 메고 있는 이 사람이 바로 중국 공산당의 주석 모저둥입니다. 그리고 이제 중국 공산당의 군대에서 그 유명한 림표가 있지 않습니까? 바로 이 사람의 동생입니다. 그때 이 임중단을 경호하면서 크게 신임을 얻었던 공도진은 바로 얼마 뒤에 이 사람으로부터 중국 공산당 만주성위원회의 순시원으로 임명받고 다시 아성현으로 나와서 당시 그 조선공산당 만주총국 출신의 간부들을 다 모아놓고 이제 1930년 5월 1일 국제노동절을 맞아서 하얼빈 시내에서 한 차례 대규모 반일 시위를 조직하게 되는데, 허영식이 바로 그때 이 공도진을 도와서 아성현 주변의 그 청년들을 데리고 하얼빈 시내로 들어가서 일본 영사관을 습격했던 것입니다. 자, 여기서 알 수 있듯이 이 공도진은 허영식이 친구였을 뿐만 아니라 허영식을 직접 중공당원으로 발전시켰던 말하자면 입당 소개인이었고, 또 그 이후로 줄곧 허영식의 직계 상사로 있었던 사람입니다. 이후 그 공도진은 중국공산당 아성현위원회 서기로 임명되었다가 주화중심현위원회 조직부장을 거쳐서 그때 주화중심현위원회 제1임 서기가 바로 해방 후 연변대학에서 교편을 잡았던 그 지희겸 선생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 지겸 선생이 주화중심현위원회 제1임서기를 담임하고 이 공도진은 주화중심현위원회 조직부장이 되었고, 그리고 이제 그 조상지가 주화지방에서 주화반일 유격대를 조직할 때는 이 유격대의 당위원회 서기직도 함께 겸직했습니다. 그리고 이후 또 이 조상지 유격대가 더 커지면서 합동지대로 재편성되었을 때도 이 합동지대의 당위원회 서기직을 겸임했습니다. 그러니까 정치적으로는 그 조상지의 상관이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때 공도진이 직접 허영식을 이제 불러와서 그 합동지대의 제1대대 대대장으로 임명하는데, 이 합동지대가 나중에 이제 그 동부인민혁명군 제3군으로 이제 크게 확대되었을 때는 공도진이 이 3군을 영도하고 있었던 중국공산당 북만성위원회 조직부장과 이 3군의 군법처 처장도 함께 겸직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1937년 1월에 이분이 사망하게 되는데, 그 사망 직전에는 이분이 그 당시 북만지방의 항일부대들인 그 항일연군 제3군, 6군, 8군, 9군 이 4개 군 사이의 공동작전을 이제 조율하는, 말하자면 참모부장이나 또는 총참모장 비슷한 직책이었던 합동지구 항일연합판사처 주임직도 함께 겸직하고 있었는데, 그가 그해 4월에 이제 하얼빈 북부의 그 통화현 이도하자에서 이제 사망하게 됩니다. 그러자 이제 그가 담임했던 그 연합군 의동판사처 주임은 허영식이 이어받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주로 이 공도진이 인솔하고 다녔던 상군 141연대가 모조리 허영식이 친솔부대로 이제 넘겨지게 되는데, 물론 이후 그 허영식은 주로 군사 방면에서 점점 더 직책이 높아져 나중에는 그 조상지가 담임했던 제3군 군장직까지도 허영식이 대신하게 됩니다. 허영식 이야기는 제가 나중에 기회가 있을 때 다시 자세하게 이야기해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그 공도진은 중국 공산당의 북만지방 역사에서 아주 주요한 인물입니다. 이 사람이 살아있었을 때는 허영식뿐만 아니라 해방 후 북한에서 그 부수상이 되었던 김책도 바로 이 사람이 밑에 있었습니다. 중국의 사료 속에서 확실하게 확인할 수 있는 바, 이 공도진을 조선공산당에 참가시켰던 사람은 이동선이라고 부르는 사람이고, 허영식을 중국 공산당으로 인도했던 사람은 바로 이 공도진입니다. 그런데 이제 그 여담입니다만은 한국에서는 그 1989년에 그러니까 김좌진 장군 탄생 100주년 때 당시 그 한국의 국사편찬위원회 위원장으로 계셨던 분이 한 분 계신데, 이름이 박영석이든지 제가 지금 이름을 똑똑히 기억하지 못하겠습니다. 이분이 자기가 이제 만주 지역을 답사하면서 얻은 자료인데, 당시 그 중국 연변대학의 황영국 교수가 자기한테 그러더래요. 그러니까 이거 황영국 교수는 자기 은사였던 그 지겸 선생님께서 들은 이야기라면서 지겸 선생이 자기한테 그러더래요. 김좌진 장군을 사살한 사람은 공도진이 아니고 김동식인데, 이 김동식을 기억하고 계십니까?
바로 제가 전번 방송에서 그 1929년 가을에 경성에서 이제 조직되었던 공산주의 이론 강습반에 참가했던 그 사람들 가운데 반드시 주목해야 하는 이름이 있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한 사람은 김만홍이라는 별명을 사용했던 박복남이고, 그리고 다른 한 사람은 양환준인데, 후에 그 박복남이 중국공산당 밀산현위원회 서기로 임명되어 갈 때 선전부장으로 임명되어 함께 갔던 사람이 한 분이 있었다고 말입니다. 바로 그 사람이 김동식입니다. 그리고 이 사람이 후에는 그 이성림이라는 별명을 사용하였지요. 자, 그럼 여기서 그 연변대학의 황영국 교수에게 들은 이야기를 하면서 김좌진 장군을 살해했던 사람은 공도진이 아니고 김동식이라는 주장을 내놓았던 그 한국의 그 박영석이라는 그 역사편찬위원회 그 위원장의 주장이 왜 틀렸느냐면, 일단 그의 이 주장은 김동식, 지희겸, 황영국 이렇게 서너 다리를 건너뛰어서 이제 전달된 근거가 없는 그냥 전언에 불과할 따름이기 때문입니다. 그 첫 번째 근거로는 황영국 교수와 함께 지희겸 선생에게서 역사 공부를 했던 박창욱 교수는 그렇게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그분은 생전에 여러 차례나 김좌진 장군을 살해했던 사람은 공도진이며 공도진이 바로 박상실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런데 물론 그럴 때마다 공도진이 바로 박상실이라는 증거는 어디에 있느냐 하는 그런 반론에 대해서는 박창욱 교수도 일시 증거를 내놓지 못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두 번째 근거로는 그 김동식이 밀산현위원회 선전부장으로 있을 때 당시 그 이언록이 부대가 이 밀산 지방에 들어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이 김동식은 그때 그 이성림이라는 별명을 사용했는데 이성림이 이언록과 아주 많이 접촉했다는 그런 기록이 나옵니다. 그런데 이제 정작 이언록이 회고록 속에서는 그 이성림의 이름이 나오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세 번째 근거로는 그 지희겸 선생 본인이 생전에 직접 그 회고담을 녹음하여 두었던 녹음 테이프를 그 셋째 딸에게 맡겨두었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 녹음 테이프가 지희겸 선생의 외손녀를 통하여 저희 손에까지 들어오게 되었으며, 이 녹음 테이프 속에 공도진이 이제 관중장같이 생겼다는 등, 또 산시에서 이제 김좌진 장군을 저격한 뒤에는 도망치다가 기차에서 이제 탄약 없는 빈 권총이 이제 드러나는 바람에 호로군에 의해 붙잡혔다가 이제 돈을 쥐어주고는 가까스로 놓여나와서 아성으로 돌아온 뒤에는 자기와 함께 주화중심현위원회를 조직하던 그런 이야기도 들어있습니다. 제가 그 외에도 이제 또 더 많은 근거를 댈 수가 있지만 이상 세 가지 근거에만 의해서도 그 한국의 그 박영석이란 분이 그 주장이 전혀 성립되지 않으므로 여기서는 더 언급하지 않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여기까지면 김좌진 장군을 살해했던 사살범 박상실이 과연 누구이며 그때 김좌진 장군은 어떻게 되어서 조선공산당 만주총국으로부터 반드시 제거하지 않으면 안 되었던 인물로 지목되었던지에 대해서 잘 설명되었는지 모르겠습니다.
만약 시청자들께서 여전히 풀리지 않는 의문이 남아있다면, 또 무슨 반론 같은 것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십시오. 그러면 제가 다시 일일이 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방송에서는 그 김좌진 장군과 함께 영안지방에서 당시 그 못 사는 한인 농민들한테는 굉장하게 그 악명으로 자자했던 그 대지주 소래 김중건, 물론 이 대지주란 그 중국 자료 속에서 기록하고 있는 명칭 그대로입니다. 그리고 실제로도 대지주였던 것도 분명한 사실이며 팩트 그 자체입니다. 그런데 이분이 그 사망도 지금까지는 그 한민족 독립운동사 속에 하나의 미스테리로 남아 있습니다. 지금까지 그 풀리지 않고 있는 수수께끼인데, 한국의 역사계에서는 그냥 이분이 왕청지방에서 그 공산당 유격대에게 살해되었다고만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런데 이제 왕청지방의 공산당 유격대라면 혹시 누가 이끌고 다녔던 유격대인지, 그리고 어느 때 어디서 어떻게 살해되었는지에 대하여 아무도 제대로 된 설명을 내놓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저는 그 김일성에 대하여 조사 연구를 진행할 때 특히 그 김일성이 왕청유격대에서 정치위원으로 있을 때 이를 알아내기 위하여 정말 이 지방을 아주 샅샅이 뒤지고 다녔는데 얼마나 많이 조사 연구를 진행했던지 제가 직접 두 발로 소위 북만원정이라고 일컬어지기도 하는 그 로야령을 넘어서 영안까지 직접 걸어가 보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물론 영안인 현지를 통하여 당시 그 소래 김중건에 대한 이야기들도 적지 않게 알아냈습니다. 그리고 이제 무릇 영안현의 팔도하자 지방에서 이 김중건의 이야기를 수집하기 시작했는데, 그때 수집해 두었던 자료들을 가지고 제가 김일성 평전을 집필할 때 김소래에 대한 이야기를 비교적 자세하게 설명하였습니다. 저희 이 김일성 평전이 지금 출판사에서 이미 편집을 마치고 디자인 작업 중이라고 합니다. 곧 나오게 되겠지만 신종 코로나 때문에 혹시 출판이 지연되지는 않을지도 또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이 평전을 아직 직접 읽어보지 못한 시청자들이 대부분이라고 짐작합니다. 제가 다음 방송에서는 이 김중건이 어떻게 살해되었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